대전 별별마당 우금치 극장. 금요일 저녁 공연 연습이 한창인데요. 우리 현대사의 아픔을 소재로 한 창작극 적벽대전입니다.
사람이 명을 다해서 죽게 되면 혼과 백 둘로 나뉘는데 이승의 시간 70년의 세월이 흘렀소. 언제까지 억울한 귀신으로 있을 거야?
적벽대전이라고 그러면은 대개 그 삼국지에 나오는 그 적벽대전을 많이 생각들을 하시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삼국지에 나오는 적벽대전이 아니고 이게 붉을 적 푸를 벽, 이념 간의 갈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이념 간의 갈등으로 있었던 집단 학살과 관련된 이야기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.
한국전쟁 발발과 함께 대전 형무소 정치범과 민간인 등 약 7천여 명이 대전 산내 골령골에서 학살되었다고 알려진 비극. 창작극 적벽대전은 전쟁 당시 벌어진 그 참혹한 역사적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. 지난 2020년 초연 이후 꾸준히 관객들을 찾아오고 있습니다.
지금이나 과거나 그 인권이라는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지금에 있어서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물론 과거하고 동일한 상황은 아니지만은 여전히 그 인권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데 그 인권이라는 게 굉장히 무시당하고 이렇게 살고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랬을 때에 과거의 어떤 그런 역사적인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좀 어떤 인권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좀 부각을 시키면서 그 과거의 내용을 가지고서 지금 요즘 분들에게 좀 뭔가 좀 마음에 좀 울림을 좀 전해드리고 싶다, 이런 욕심에서 다루고 있습니다.
이념의 굴레 속에서 희생당했던 원통한 사람들의 이야기 적벽대전. 70년을 흙더미에 묻혀있던 무명의 망자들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. 어린아이처럼 밝게 그려진 그들의 모습이 인상적인데요. 근심과 걱정, 옛 기억을 품고 있으면 홀연히 저승길로 떠날 수 없기에 분노와 미움의 마음을 털어버리기 위해 애를 쓰는 모습이 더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.
누구도 몰랐던 70년 동안 그 땅속에 묻혀 있어야 됐던 7천여 명이나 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가족들이 그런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들이 너무 좀 크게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좀 가슴이 많이 아팠고, 그래서 좀 많이 보고 좀 많이 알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망자들을 위로하는 한편의 진혼곡 적벽대전. 극 속에서 주인공들을 제외한 인물들은 가면을 쓰고 등장하는데요. 당시 이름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음을 강조하기 위해 가면이라는 장치를 활용했습니다.
정말 내가 잘해야겠다. 이것들을 어떤 연기로서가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정말 <laughs> 대사 하나에, 단어 하나에도 굉장히 저 나름대로 어떻게 이걸 표현해내지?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.
남과 북, 이념의 소용돌이 속에서 벌어졌던 현대사의 비극. 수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했지만 그 죽음의 진실은 아직까지 실체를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데요.
야, 영철아, 너 시방 사내 자식이 우는겨?
대전 산내 골령골에 새겨진 우리들의 아픈 역사.
사내 자식이 울고 그러면 안 되지. 나도 눈물 나자녀.
그 역사를 기억하고 평화의 가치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
아이 자식이 나를 울리네.
대전에 이런 아픈 역사가 있었다라는 걸 몰랐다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극장 안에서 훌쩍훌쩍하는 소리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대전 시민이 꼭 알아야 될 공연, 그리고 청소년들이 꼭 봐야 될 공연 적벽대전 꼭 오셔서 많은 감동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.